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승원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입지가 정말 좋은 상가주택인데요. 얼마 전에 대전 영시축제가 열렸던 대전 원도심 상권과 맞닿아 있으면서 도보거리에 중구청 지하철역, 그리고 대전의 대표적인 대학병원 중 하나인 대전 성모병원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즉 상권, 교통, 배후 수요 세 가지가 동시에 확보된 입지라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은 물론이고 향후 가치 상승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이 건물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주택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팔 미터 도로에 접하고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고 건물 전면이 도로 쪽에 길게 접해 있어서 웅장하고 크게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어서 코너 건물처럼 보이는 효과까지 더해져 시각적으로도 눈에 잘 띄는 건물이고요. 주차장은 건물 옆으로 길게 땅을 활용해 배치되어 있어서 여유있고 편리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건물은 대지 백이 평에 지상 오 층 규모로 이천십구 년 일월에 준공된 준신축급의 상가주택입니다. 현재 일 층에는 자동차 관련 업종이 입점해 성업 중이라서 상가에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꾸준히 받쳐주고 있고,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주거용 일 점 오 룸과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학생, 직장인, 인근 병원 근무자 등 다양한 임차 수요가 꾸준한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건물의 오 층에는 주인 세대 공간이 있는데요. 최근 아파트를 처분하고 상가주택에 직접 거주하면서 안정적인 임대 수익까지 함께 얻으려는 분들께는 아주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즉 내 집에 살면서 매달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함께 가져갈 수 있는 구조라서 투자와 실거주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우리 건물의 내부를 보면 관리 상태가 아주 잘 되어 있는데요. 특히 복도와 계단 같은 공용 공간을 보시면 하자나 노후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을 만큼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건물의 현황과 층별 세대 구성을 설명드리고 투룸의 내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건물은 대지 백이 평, 건물 이백삼 평, 지상 오 층 구조로 이천십구 년 일월에 준공되었고 주차는 여덟 대가 있으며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층별 세대 구성을 살펴보면 일 층에는 상가 한 개가 있고 이 층에는 상가 한 개와 일 점 오 룸이 두 개, 투룸이 한 개가 있습니다. 삼 층과 사 층은 일 점 오 룸 두 개와 투룸 두 개가 있고 오 층에는 일 점 오 룸 한 개와 투룸 한 개, 그리고 주인이 직접 거주할 수 있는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방은 우리 건물의 투룸인데요. 방과 거실이 모두 크고 베란다가 있는 구조라서 임차하기 좋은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건물의 모든 투룸에는 일반적인 투룸에는 거의 없는 풀옵션이 설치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티비, 에어컨, 양문형 냉장고, 침대가 있고 베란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임차를 하는데 상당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건물의 매매 금액과 대출금을 비롯한 금융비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건물의 매매 금액은 십구억 오천만 원이고 현재 대출금은 팔억 육천만 원, 보증금은 오억 삼천만 원, 그리고 매달 월세 수익은 칠백구십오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출 이자를 제외한 수익률은 구 점 사 퍼센트가 나오는데요. 앞으로 금리 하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수익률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상가주택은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향후 가치 상승 가능성을 모두 갖춘 매물인데요. 특히 오 층 주인 세대의 활용까지 투자와 실거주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건물은 역세권 입지와 함께 대전 원도심 상업지역에 속해 있다는 점에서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실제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 준비한 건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